말도 안 된다. 어떻게 소보다 맛있을 수가 있어? 양, 소, 닭.
진짜 미안해. 양아.
왜?
미안하다. 네가 닭을 못 이긴다. 네가 닭을 못 이긴다.
그래서 이 검정색은 살이 안 쪄요.
살이 안 쪄요?
아, 이 검정색은 살이 안 쪄요.
진짜 살이 안 쪄요.
그래도 먹으면 살찌지.
안녕하세요, 예쁜 남자입니다. 오늘은 공대생 가족이 초대해 주셔서 지금 양산으로 가고 있어요. 우즈벡 음식 만들어서 같이 먹으려고요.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아요. 양산에서 봐요.
여기 봐주세요.
네, 잠시만요.
한 번만 봐주시고 끊을게요. 눈물 나와요.
눈물이 나와요. <laughs>
불이 세어서 그래요.
아니요, 양고기는 기름이 녹으면 불이 돼요.
아, 기름 떨어지면 돼지고기 삼겹살하고 똑같네.
네. 완성!
와!
완성됐습니다.
우리 예쁜 남자님이 만들어주신 맛있는 양꼬치가 완성됐어요.
네.
오, 너무 기대됩니다.
맛있어요.
아,
나 태어나서 처음으로 엄마 먹어본 양꼬치. 엄마는?
아, 엄마도 처음이야.
진짜 양고기 처음 먹어보지?
와, 진짜예요?
한번 먹어볼까요? 근데 진짜 처음 먹어봐요.
와.
와, 나 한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그럼 먼저 양꼬치부터 시작해봐요.
양꼬치부터. 이거죠?
네.
양꼬치. 자, 엄마는 원래 이빨이 안 좋으셔서 조금.
젓가락에 접시에 빼가지고 엄마를.
네.
자,
네.
자, 하루 종일.
그만, 그만,
자, 시식.
엄마, 시식.
응, 응, 그만.
맛있어?
양념이 진짜 잘 뺐어요.
진짜?
어,
정말 맛있어?
고기는?
어, 정말 맛있어요.
고기는 어때?
정말 맛있어요.
고기.
고기는 어때?
고기도 맛있어요.
고기도 맛있어?
응, 맛있어요.
와.
먹어봐요.
정말 맛있어요.
양고기 안 맵다고 했잖아요.
응.
아까 한번 먹어봐요.
응. 제가 외국 가면 제일 먼저 외우는 말이 뭐냐면 고수 빼주세요. 근데 지금 여기 고수가 들어갔대요. 근데 내가 외국 음식을 절대 못 먹고 진짜예요.
아,
나는 고수를 좋아하지 않는데 여기 고수를 넣었대요. 근데 거기도 생전 처음 먹어본 양고기 일단 먹어볼게요. 아, 와.
어, 양념 진짜 잘 뺐어요. 맛있어요.
진짜로 말해봐요. 맛이 어때요?
오빠야,
진짜로 말해봐란다.
어, 진짜 맛있다.
하나도 안 난다.
응, 부드럽고.
고수를 넣은지 몰랐어. 진짜
맛은?
응.
진짜 부드럽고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네.
와, 진짜 맛있다.
지혜야, 먹어봐.
조금
아, 네. 응. 진짜 맛있어. 와, 응.
같이 먹어.
한 입 먹어볼게요. 맛있겠다.
어? 그치? 그냥 우리나라 불고기.
빵이랑 같이 먹어봐요.
응.
빵이랑 같이. 빵도 같이 드시면 네.
빵도 먹어봐야 된다. 어머니
빵도 같이.
네.
빵 한번 먹어보세요.
와, 이게 엄마 우즈베키스탄의 밥이래. 밥.
아,
한번 먹어보세요.
한국 빵보다 우즈벡 빵이 딱딱해요.
딱딱하면서, 좀 딱딱하면서 맛있어요.
아, 그래요?
고소해요, 더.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보세요.
고기랑 같이 먹어봐요.
고기 아니.
고기랑 먹고 샐러드도 같이.
고기랑.
먹고 샐러드 먹어야 된다.
음.
샐러드.
맛있어?
음, 진짜 좋아.
조합이?
이건 정말 이렇게 먹어봐봐.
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응.
더 맛있어요?
응.
네.
시작.
이게 고기 약간 느끼함을 빵하고 이 야채가 싹 다 잡아준다. 진짜 맛있어. 응.
이게 양고기요?
응.
빵도 같이 먹어요. 조금 빵.
응.
음. 끝.
<laughs> 네, 이거.
이거 봐. 야.
뭐가 더? 응?
소고기.
응?
일단 안 먹고.
응.
카메라 찍는 사람들 힘들 것 같은데. <laughs>
맞아.
카메라 찍는 힘들어요. 먹고 싶어 죽겠어요.
이거
아니, 먹어봐야 된다.
이게 이야기해줄게.
음, 음.
내 솔직하게 이거보다 소보다 양이 더 맛있다.
진짜?
뭐야, 고기 발라내네. 그런 말 처음. 그죠?
어떻게 소보다 맛있을 수가 있어?
그러니까.
먹어봐, 그럼.
말도 안 된다. 어떻게 소보다 맛있을 수가 있어? 양, 소, 닭.
근데 닭고기.
음.
그래 먹으면 되잖아.
맞다. 같이 먹으니까 맛을 구분 못하겠다. 아무 냄새도 안 나네.
진짜.
고기는 아주 맛있는데.
오. 그래. 아, 이거? 네.
응. 그러니까.
김치랑 조합은 어때요?
밥만 잘랐어요.
김치랑 조합이 더 좋고.
응.
한국.
샐러드도 한번 먹고.
응, 할머님은 소고기 드셔도 되겠다. 소고기 연하다.
그러니까요. 소고기는 더 부드러워서.
먹어도 좋아요.
응.
샐러드 맛있네. 근데 이거 그냥 주면 사람들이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근데 이거 그냥 주면 사람들이 소고기인지 양고기인지 모르겠다.
응. 그래요? 둘 다 부드러워.
닭꼬치도.
진짜 미안해, 양아.
왜?
미안하다. 네가 닭을 못 이긴다.
뭐야? <laughs>
음.
네가 닭을 못 이긴다.
닭이 더 낫나?
와, 얘가 손을 이겼는데 닭을 못 이기네.
진짜?
역시 치킨은 진리다.
아,
역시 치느님, 치매.
아,
내 손에 봐봐.
죄송합니다.
닭다리 들려있잖아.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이거 먹어봐요. 엄마. 이거는 진짜 먹어봐, 봐봐.
닭고기는 조금 매운맛이 나요?
매워요?
아니, 살짝.
음.
근데 이거 있잖아. 우리나라 치킨보다 난 더 맛있다, 이게. 바비큐가.
맛있다.
맞죠?
응, 응, 맛있다.
치킨보다 더 맛있지? 와. 그럼 양념은 똑같은 걸로 한 거예요?
아니요, 이거는 달라요.
아니, 조금씩 달라요.
고수 안 넣었어요?
이거는 네, 조금 많이 안 넣었어요.
아. 근데 난 고수 먹을 수 있다. 나는 고수를 먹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고수를 제대로 요리하지 못하는 고수가 만들어서 이런 거다.
아,
진짜 고수가 만든 고수는
와, 와, 뱀.
와.
네.
어.
무슨
응.
빵은 무슨 맛이래?
빵맛.
빵 맛?
아니 근데 이거 빵은 이야기해줄게.
잠깐만, 빵
뭐야?
한 입만 먹게.
응.
빵은 있잖아. 무슨 맛이냐면 우리 왜 통밀빵 있잖아.
음, 음,
아, 알죠, 알죠.
통밀빵 맛이야. 통밀빵인데 근데 약간 부드러운 통밀빵.
안에 깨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진짜네.
검은 색깔 이거 뭐지?
빵이 야무면서 부드럽네.
아무면서 보더라?
양으면서.
근데 이 질감은 뭐냐면 우리 왜 술빵 있지?
음,
어.
약간 술빵보다는 약간 그 뭐라 해야 되나 촘촘한 그런 느낌.
음, 응.
맞잖아. 술빵보다 약간 촘촘한 느낌.
김치도 엄청 맛있네.
김치요?
맛있다.
김치도.
빵 맛있다.
김치 맛있죠?
네, 김치도 너무 맛있어요.
와.
할머니 김치 정말 맛있어요.
응,
할머니가 만드시는 거예요?
예.
와,
근데 내가 이 빵에 특징을 하나 있다.
응. 뭐?
뭐냐면 우리가 본래 빵을 먹으면
이건 잘 안 쪄요. 검정.
빵이 맛있다는 느낌 들잖아요. 근데 얘는 밥하고 같이 먹을 수 있는 빵이야.
음,
뭐냐면 우리의 식빵 같은 거는 잼을 발라 먹는 거잖아요.
아, 뭔 말인지 알겠다.
맞아, 맞아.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음식하고 먹어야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딱 들어. 이
음,
음.
빵을 먹으면 맞지 맞지 맞지?
담백하고, 어, 응.
담백하고 약간 밥 같은 빵. 진짜야. 그 맛이다. 오, 특이하다.
그래?
완전 취향 저격이다.
그래서 이 검정색은 살이 안 쪄요, 먹으면.
살이 안 쪄요?
아, 이 검정색은 살이 안 쪄요.
진짜 살이 안 쪄요.
그래도 먹으면 살찌지.
음, 적당히 먹겠습니다.
와.
자, 이제 우리 먹을까요?
네, 편안하게.
네.
예.
빵 진짜. 와, 나 빵 진짜 맛있다.
우리 정아가 빵을 좋아해요.
음,
결혼하기 전에 별명이 빵순이었는데 결혼해가지고 내가 빵을 사줬더만 그 다음부터는 안 먹어.
아, 진짜로? 왜요?
질려가.
나는 빵집 사람한테 시집 가고 싶어.
아, 진짜요?
아유, 그거.
빵집 하는 사람한테 시집을 가고 나는 비디오 가게 하고 싶어.
응.
진짜.
왜요?
맞지?
비디오 가게? 약간 편안하게 이렇게.
아니, 하루 종일 영화 보고.
아,
옛날에는 비디오 대여점이 있었잖아.
알죠, 알죠.
앉아가지고 맨날 텔레비에서 그거 보잖아.
응.
와.
나는 영화를 24시간 볼 수 있어.
진짜요?
영화 보는 거 너무 좋아해. 응. 하루 종일 앉아서 영화 보는 거 있다.
저번에도. 근데 그러면은 약간 머리 아프잖아요.
완전 하루도 안 아파.
진짜? 난 두 편만 연속으로 봐도 뭐?
응. 아니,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뭐야?
예, 드세요.
어,
빵 하나 드셔보세요.
뭐야, 뭐가 배달이 왔네?
우리 하루에 택배 3개, 5개, 일주일 사이에 택배 40개.
아, 저거 그 구독자분이 준 거예요? 아니면 시킨 거예요?
우리 영상 찍을 소품인데
소품이요?
김치 맛있죠?
왜?
나는 이 김치 진짜 맛있어.
응, 맛있더라고.
나 이거 할 때 김치 한번 찍어줘.
응?
김치 한 번만 찍어줘.
알았어.
아,
와,
세계. 아버님 말무야, 너.
이제 배도 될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이제 그만 구울까요?
네네.
한번. 근데 와서 드세요.